오늘 떠나볼 여행지는 자연이 숨쉬는 아름다운 고장 황토골 무안입니다. 이 매년 이맘때쯤이면 영산강변을 따라 이 코스모스 꽃이 만개해 분홍 물결을 이루는데요.
어, 가을하면 코스모스예요.
하늘 하늘 진짜 고와요. 이게 뭔 일이요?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
와, 너무 아름답네요.
코스모스 그쵸. 기가 막힌다. <laughs>
오늘 약간 모자란 컨셉으로. <laughs>
코끝에 맴도는 꽃향기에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이곳은 바로 몽탄면에 자리한 늘어지길인데요. 이 축구장 두 개 크기만한 한 꽃밭으로 이 무안의 숨은 피크닉 명소입니다.
와. 저도 저런 곳이 있는지는 몰랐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보기도 좋고 마음이 편안하고 웃음이 절로 나오고 즐겁습니다.
이 코스모스 삼매경에 그야말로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와, 이 코스모스라는 건요, 색깔이 원래 핑크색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하얀색도 있고요, 진한 다홍색도 있고요, 정말 형형색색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무안에서의 시작부터 이 제 마음을 이 홀리는 이 향과 그리고 멋, 정말 이 향과 멋이 가득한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영산강을 풍경으로 한 이 아름다운 그림 속에서 여러분들 오늘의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 꽃밭 바로 옆엔 꼭 보고 가야 할 정자도 있었는데요. 가만히 있어 보자. 여기 어딘가 있다고 했는데 어디 있지?
와, 가을 분위기가 정말 물씬 나요.
어? 저건가 보다. 아, 어, 식영정. 그래, 이거예요. 한호 임연 선생님이 이 무안에 터를 잡은 이후에 학문을 연구하고 토론하기 위해 지은 정자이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또 후학을 양성하기 위해 한마디로 지은 정자라고 알고 있거든요. 또 그러면서 여기에 시인과 묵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했더니 역시 이 영산강을 품은 아름다운 풍광과 더불어서 이 아름다운 코스모스부터 이 넓은 드넓은 자연을 보고 있으면 어때요, 여러분들? 막 시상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묵객이나 시인들이 많이 왔다고 합니다. 이 천육백삼십 년 조선시대 문신 임연 선생이 지은 식영정은 당대 시짓기 경연이 펼쳐졌던 곳이자 석학들의 토론이 오고 갔던 강학교류의 공간인데요.
의미가 깊은 공간이네요.
맞아요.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지난 이천이 년 전라남도 문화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와.
저도 잠시 이곳에 앉아 이 풍류를 즐겨보았는데요.
어, 시 한 수 지으셨나요?
지켜보시죠.
<laughs>
하, 여기에 앉아있자 하니 이 시상이 마구마구 떠오르는구나. 식영정, 음을 한번 띄워보거라. 식... 아, 여기가 무안이지 않느냐.
<laughs> 어.
무안으로 음을 띄워보거라. 무엄하도다! 아니 이렇게 멋진 곳이 이 무안에 있단 말이냐. 그것도 이 식영정이 말이다.
오, 성공적인데요.
오.
식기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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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이게 또 화면에 나왔네요.
<laughs>
네. 가시죠. 네. 시상이 안 떠오른다 나는.
아이들도 보니까요, 또. <laughs>
<laughs> 이 자연의 숨결을 따라 다음으로 찾은 곳은 이 무안의 대표 명소 황토 갯벌랜드입니다.
아, 빼놓을 수 없죠. 무안하면 갯벌입니다.
어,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어, 여기 있다. 그래. 무안하면 여러분들 갯벌인 거 알고 계시죠? 이 갯벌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하러 가지. 노트를 피지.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이제 무안 오니까는 이 뻘이 아주 그냥 난리 난리가 났어요.
예.
과학관은 어떤 곳들을 좀 주로 봐야 될까요?
어, 갯벌이 이제 어떻게 탄생했는가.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무안 갯벌은 쉽게 말해서 어, 서해안을 중심으로 타고 있는 갯벌인데 이 서해안이 우리 세계 오 대 갯벌에 들어가 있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아, 네.
예, 관광객들한테 볼 수 있게끔 해놓고요.
어.
갯벌 생물도 있지만은 바다에 사는 생물들이랑 같이 표본을 전시해놔서 거기에 관련된 이야기거리가 있습니다.
아, 이 과학관은 좀 우리 어린아이들도 같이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것들이 많겠네요.
예, 그러죠.
삼천삼백 제곱미터의 규모로 지어진 이 과학관에 들어서면요, 이 무안 갯벌에 대한 모든 것을 보고 만지고 느끼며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쪽에 보면은 예, 게도 있고 반대편에는 낙지도 있고 또, 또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보면은 여기는 우알로 보셔야 돼요.
네. 오. 네.
우알로 보시면은 아빠와 엄마가 있는데 엄마 뱃속에 아기가 있어요.
오. 우와.
이게 아기를 표현하는 것은 갯벌이 엄마 품속 같다 했잖아요.
네.
근데 여기도 아기를 표현한 것은 바다 생물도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는 갯벌에서 살아요.
네. 음.
어.
그러니까 갯벌이 없으면은 갯벌 생물들한테는 굉장히 치명타가 되겠죠.
생명의 터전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무안은 약 팔천 년 동안 해수면이 상승하며 지금의 갯벌을 형성했는데요.
팔천 년이요?
네. 이 세계 오 대 갯벌 중 하나로 이 저서생물 이백오십 종, 염생생물 사십칠 종, 철새 오십이 종 등의 소중한 터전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도 갯벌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이천일 년도에 우리 무안갯벌이 최초로 갯벌을 최초로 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된 일 호 갯벌입니다.
네. 와, 너무 좋은 일이에요.
박수 한번 치세요. 와, 의미가 있네요.
무안갯벌에 대한 우수성은 물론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곳곳에 마련돼 있었는데요.
자, 우리는 갯벌 속으로
네.
실내인가요, 저기가?
들어갑니다.
오, 오, 선생님, 어, 선생님, 어, 어, 물, 물, 어, 물 조심해.
우와.
어, 잠깐만, 어, 있어.
조심하세요. 예.
어, 이거 물, 물이 이렇게 찼어요.
되게 실감나요.
어, 그래서 저도 지금 발에 걷었거든요?
어, 어, 차가워, 차가워. 어, 선생님, 빨리 가세요. 어, 차가워. 어, 차가워, 차가워. 어, 차가워.
와, 아이들이 보면 또 신기할 것 같은데요?
어, 차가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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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그쵸.
아, 저 과학관 둘러보면서 선생님 너무 좋았어요, 진짜. 특히 제가 게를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요.
네.
예, 여기에 있는 칠게가 많이 나오는데 칠게는 온몸에 뻘을 묻혀서 칠칠맞닥해서 칠게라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런 귀여운 의미가 있네요,
저도 칠칠
어허.
또.
맞는데.
그쵸.
아, 재밌다.
밖으로 나가면 일 점 사 킬로미터의 탐방로를 따라 갯벌에 숨겨진 보물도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
오! 와, 세 개다. 와, 게 엄청 많아요.
우와.
와, 뭔 게가 이렇게 많아?
어, 데코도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그쵸. 걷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이 수많은 생명이 분주히 움직이는 광활한 갯벌을 보니 할 말을 잃게 되더라고요.
저기서 멍 때리면 힐링이 되기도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평소에 본 갯벌은요, 그냥 물이 빠지고 난 다음에 남은 것? 이 정도로 솔직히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과학관에 다녀와서 보니까 갯벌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크, 여러분들 이 무안에 오셔가지고요, 이 갯벌에 대해서 난 조금 더 알고 싶다, 혹은 갯벌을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곳 갯벌랜드에 오셔서 다양한 체험거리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오세요, 꼭!
자, 그럼 다시 힘차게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오! 저거 보세요!
우와, 낙지다.
뭐지? 아, 저게 그 유명한 낙지 전망대인가 봐요.
높이 십사 미터의 낙지 전망대에 오르면 이 무안 바다가 한눈에 담기는데요. 이 낙지 미끄럼틀, 스카이워크 등 곳곳에 즐길 거리도 가득해서 한 번쯤 들러볼 만합니다.
아, 미끄럼틀도 있었군요.
맞아요.
자, 그럼 직접 낙지 맛을 보러 갈까요?
아니, 이 무안의 낙지 맛집 하면
메인 이벤트네요. 아. <laughs>
기다렸습니다.
여기라고 꼽던데 그 이유가 뭡니까? 이 집에 진짜 잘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이 무안하면은 낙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낙지를 요리를 한번 해보자 했는데 한 가지 한 가지 처음에는 코스가 아니고 한 가지 한 가지 단품 요리를 하다 보니까 아, 코스를 해봐야 되겠다 했는데 이게, 이게 같은 낙지 요리지만은 각가지 맛이 다 틀리니까 이게 입소문에 입소문 해가지고 지금 엄청 손님 많이 오고 있어요.
어. 와, 어. 어?
아유, 잘 되는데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
기력을 잃은 소도 벌떡 일으킨다는 무안 낙지로 차려낸 맛의 성찬. 보기만 해도 힘이 막 솟아오르지 않습니까?
와.
와우! 오! 여기는 일단은 이 낙지 요리 전문점답게 이 다섯 가지 요리가 있거든요. 뭐 낙지 탕탕이도 있고요, 낙지 호롱이도 있고요, 낙지 연포탕, 낙지 물회, 낙지 초무침까지 이 다섯 가지의 메인 요리가 있는데 열다섯 첩의 또 밑반찬도 있습니다. 여기 지금 상다리가 부러질까 봐 제가 다 올라가지 말라고 했어요.
와.
그러니까 지금 먹다 보면 계속해서 추가가
뭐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상다리 부러져요.
되면서 또 이렇게 그릇이 바뀌고 한다고 하니까 이 코스 요리 지금부터 한번 낙낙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세상에 낙지 요리가 다 있네요.
와, 여기 없는 게 없어요.
이야, 새콤한 향이 이렇게 쫙 올라오네요. 와, 잠자는 입맛을 누가 깨웠는가? 누구인가? 누가 깨웠는가? 와, 와, 이 새콤한 맛이 진짜 일품입니다. 자고 있는 입맛을 쑥 깨울 만큼 굉장히 새콤하면서도 이 끝에 짭조름한 맛도 있고요. 와,
어우 낙지 구두가 <laughs>
이 안에 씹히는 식감이 너무 즐거워요.
호강하셨는데요. 탱글탱글하죠?
아, 드셔보셨나 봐요?
그렇죠.
<laughs>
낙지하면 생각나는 거 뭐예요? 단언컨대 탕탕이를 빼놓을 수 없겠죠. 낙지 탕탕탕 들어가겠습니다. 오, 이 친구 살아있는 거 보소.
저게 또 신선한 게 바로 느껴지거든요, 탕탕이가.
오, 오.
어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낙지 요리계 대모죠.
그렇죠.
예예.
아, 적절한 비유네요.
네.
어때요, 어때요?
이 낙지의 힘이 느껴져요. 이 무안 낙지, 진짜 그 강한 뻘에 갇혀 사는 친구들이 그 뻘을 뚫고 육지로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 힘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얼마나 또 싱싱하겠어요.
와야, 와타야.
그니까요.
어, 유독 오늘 제이님께서 많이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아, 낙지 맛 보는 사람들
텐션이 높아요. <laughs>
바로 가겠습니다.
아닙니다.
주체하지 않고 한 입만.
아우, 이게요. 아우, 입에서 보통 떼지질 않더라고요.
와,
<laughs> 제가 지진 않았습니다.
와, 이 불향 뭐야? 대박이에요. 쫄깃함, 매콤함, 거기에다 불향. <laughs> 어머, 나 너무 좋아요.
담백하고 고소하고 깔끔하고 그야말로 단풍이 물든 가을 풍경만큼이나 다채로운 맛과 식감을 자랑하는 낙지 밥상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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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산낙지까지!
와, 사장님 이거 뭐예요 지금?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산낙지 들어가.
힘이 정말 좋아요.
요거 요거 한 마리면요 원기 회복이 제대로 돼요.
아, 사장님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연포탕 같은
괜히 쓰러져 있던 소가 벌떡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아,
근데 그 와중에 반찬 세팅이 또 바뀌었어요.
초무침을.
<laughs>
<laughs>
어, 눈썰미가.
와, 이건 그냥 초장에 찍어 먹으면 되는 거죠?
<laughs>
이거는 초장에 찍어 먹어도 되는데 우리 집 연부탕 육수가 맛나.
네.
그래서 국물하고 탕이니까 국물하고 먹으면은 더 맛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응, 응. 요건 여러분들 맑고 칼칼한 느낌이에요. 일단 확실히 조개 베이스다 보니까 국물이 맑고요. 이 무엇보다 입안에 들어갔을 때 느낌. 와, 목을 이 목이 있죠, 여러분들. 이 목을 탁 치는 그런 매콤함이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다 칼국수만 넣으면은 그냥 해물 칼국수야.
끝나죠.
끝입니다. 끝.
땀이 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laughs>
와, 깊고 진한 맛으로 식욕을 무장해제시키는 이 무안표 낙지 코스 요리, 정말 후회 없는 한 끼, 한 끼를 선물해줬습니다.
와, 쫙 가시네요. 진짜 이 화수분처럼 콸콸콸 콸콸콸 쏟아지는 이 무안여행 정말 여러분들 끝나서 아쉽다고 생각하셨죠? 그러지 마시고요. 저희 다음 주에도 바로 이어지는 무안여행 이 편 전해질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관왕과 함께 떠나는 여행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의 계절 가을, 이곳에 가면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풍성합니다. 무안의 특급 매력을 찾아 떠나는 가을 여행 이 탄 다음 주에 기대해주세요.